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공연이 온전하게 잘 끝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저희가 아무 사고 없이 잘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저는 <laughs> 아니 갑자기 말투를 뭐뭐 하였느냐 이랬느냐 이러다가 또 현대어를 쓰다 보니까 문어체를 쓰다가 어색하네요.
예.
네, 저는 뮤지컬 미수에서 세조 역할을 맡은 임병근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소감 한마디씩 안 들어볼 수 없죠.
예.
<laughs> AI예요? <laughs> 네, 우선 김지온 자을산군.
예. 저는 미수에서 자을산군 역을 맡은 김지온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막공을 했는데, 이렇게 뒤에까지 꽉 차, 이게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신 걸 보니까
항상 이렇게 차 있었어요.
맞아요. <laughs> 너무 또 마지막 날인데 또 더 벅차고 되게 기분 좋은 떨림?
맞아요.
그런 게 있었거든요. 다들 너무 이렇게 같이 저희랑 호흡해 주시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오늘 많이 이렇게 저희가 긴장했을 법도 한데 막공이라서 좀 더 신경 쓰이는 게 있잖아요. 더 잘해야지 막 그런 게 있는데 관객분들이 너무 잘 이렇게 저희를 봐주시고 좋은 눈빛으로 좋은 기운을 계속 보내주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최대한 몰입에 방해되지 않게 딱 그 인물과 각자의 역할들에 몰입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좋은, 잊지 못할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또 너무 좋은 우리 병근이 형님 그리고 유덕이 형님, 대곤이 형, 정말 제가 너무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작품이었어요, 이번 작품은. 그리고 미수, 이제 <laughs> 승우, 네, 너무 좋아하는데 승우, 준우, 승우, 준우, 주원이 형, 오해하지 마세요.
혹시 이 정도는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알잖아요. 이렇게 사람들 보고 있을 때 말하려고 하면 잘 안 떠오르는. 예, 근데 정말 잘 만들고 싶었어요, 이번 작품은. 보시는 분들이 너무 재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늘 매일매일 열심히 고민하고 막 많이 얘기하고 만들려고 노력했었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같이 있었으면 저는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희의 준비와 이 미수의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같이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오늘 막공이라서 그런지 유난히 눈이 초롱초롱하게 더 빛나더라고요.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미수 역할을 맡은 윤승우 배우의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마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미수에서 미수를 방금 전까지 연기했던 윤미수 아니 윤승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 공연을 끝냈는데요. 정말 이 상투 트는 것도 되게 처음엔 너무 어색했어요. 이게 자꾸 이렇게 눈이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표정 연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전 되게 처음이라서 이런 경험이, 그래서 이걸 너무 너무 올리면은 혹시나 벗겨질까봐 공연 중에 그런 사고가 나면 안 돼서 그냥 좀 머리를 두통이 조금 오더라도 절대 이건 내가 사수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그렇게 상투를 틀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생겼어요.
아닙니다, 형님.
앞에서 얘기하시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좋은 대사, 좋은 글, 좋은 노래, 좋은 멜로디를 제가 어떻게 하면은 더 잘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다른 배우분들과 같이 많이 했던 연습 시기가 떠오르는데 벌써 2달 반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끝났다니 너무 아쉽고 왜요? 네, 너무 좀 시원섭섭하네요. 네. 저는 미수라는 작품을 잊지 않고 계속 기다릴 테니 여러분들도 생각 속에서 계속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수가 외롭지 않게 이렇게 산속에 토끼로, 노루로, 나비로 찾아와 주셔서 너무 표정이 왜 그래요?
<laughs> 아니, 계속 말씀하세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수하길 잘하였다. 감사합니다.
네. 꽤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이 <clears throat> 꽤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입니다. 횟수로는 거의 한 3년이 된 것 같은데, 그때부터 저희가 제작 단계부터 또 많은 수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창작 초연이라는 작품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노력과 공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듯이 저희 스태프분들 또 배우들 굉장히 많은 시간을 또 투자하고 많은 노력을 통해서 이런 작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창작 초연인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그 힘을 받고 마지막 공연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고마워해야 될 사람이 있죠.
네.
네. 사실 이거를 어디다 숨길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네, 여기다 숨길까 여기다 숨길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결국 여기다 숨겨서 왔는데, 저희 최종혁 프로듀서님, 윤서 작가님, 그리고 오성민 작곡가님, 오세혁 연출님, 이진욱 음악 감독님, 이현정 안무 감독님, 김대한 무대 디자이너님, 김정란 소품 디자이너님, 박성희 문동님 조명 디자이너님, 김주환 음향 디자이너님, 홍문기 의상 디자이너님, 조미경 분장 디자이너님, 그리고 이재은 무대 감독님, 나혜지 조연출님, 김우성 정혜민 조음악 감독님, 유민영 조안무 감독님, 양경애 PD님, 오현지 컴퍼니 매니저님, 오혜경 상주 무대 감독님, 김혜경 음향 오퍼레이터님, 홍수지 RF 엔지니어님, 정선주 조명 오퍼레이터님, 최재우 의상팀 쌤님, 이시원 분장 쌤님, 김인재 피아니스트님, 최동경 최영환 퍼커션님이 저희 미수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이분들이 아니면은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잘 마무리할 수가 없었겠죠. 네, 저희들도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 어제 막공을 마치신 우리 유덕 배우님이 옆에서 대기하고 계세요. 저희 한 말씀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오, 박유덕 배우님, 선배님.
유덕 배우님. 아, 박수 소리가 작아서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아요.
네.
네, 일로 오시죠.
아, 좀 쑥스러우신가 봐요.
네, 저희 유덕 배우님이 쑥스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들어본 걸로 치겠습니다.
예.
<laughs> 네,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미수 꼭 다시 돌아올 겁니다. 다시 돌아올 거예요. 더 업그레이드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이 고치고 더 많이 발전시켜서 저희 꼭 다시 대학로 어느 공간에서 다시 꼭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미수 다시 돌아올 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거의 한 3개월간이었죠.
예.
네, 3개월간 여러분들 이 극장에서 미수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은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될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여기 존재하시기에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일어나.
예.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가지고 있을까요?
고마워.
예.
네. 여러분들 미수 꼭 다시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 좋은 시간, 남는 시간, <laughs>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